오늘 전할 QT는 협박 금지입니다. 환우나 지금 무엇을 준비하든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말씀인데요. 빌립보서 1장 28절 무슨 일에든지 대적들에게 겁내지 마라. 이것이 그들에게 멸망의 증거가 되고 너희에게 구원의 증거가 되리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직 활용하지 못한 재능과 재능이 많습니다. 당신 안에 보물이 있지만 부정적인 생각들이 그것을 계속 밀어내려 할 것입니다. 자격이 없다고 느끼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는 힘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잘못된 모든 확률들을 생각하면서 의심과 두려움으로 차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운명을 이루려면 부정적인 목소리를 떨쳐내세요. 당신에게 말하는 생각들을 버리세요. 할 수 없다, 자격이 없다 하는 그 마음의 약점을 초대하지 마세요. 협박을 금지시키시고 초대하지 마세요. 태어나기 전부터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미 준비시키셨습니다. 주가 당신에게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부족한 것은 없습니다. 이미 그의 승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밀어낼 수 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당신을 승인하셨습니다. 오늘의 기도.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는 적의 위협에 희생되지 않고 왕의 자녀로서 승리합니다. 저를 승인하시고 장비를 갖추시고 힘을 실어주신 약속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누구인지에 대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만 동의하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도디 여사님은 1970년대 암을 판정받고 의사의 치료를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이 처방전이심을 믿으며 나아가셨어요. 지금 레이크우드 교회에서는 90세로 부화기와 장수를 누리시면서 축복을 받으며 많은 성도들에게 귀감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능력의 하나님을 붙드세요. 사람들의 말을 의지하지 마세요. 샬롬. 감사합니다.